안녕하세요, 이쏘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텐진 지역 맛집과 최적의 위치에 있는 호텔을 소개했었는데요. 오늘은 하카타 지역 호텔을 소개해드리면서 맛집과 태교 여행에 맞게 아기용품 쇼핑으로 다녀온 아카짱혼포와 니시마츠야, 그리고 프리미엄 다이소에 대해서 후기를 남겨보겠습니다. 하카타 지역에서는 복합 쇼핑몰인 캐널시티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요. 저희는 이 캐널시티에 아주 가깝게 있는 미츠이 가든 호텔에서 이 박을 보냈습니다. 저희가 하카타 지역으로 이동한 후 첫 번째 들린 음식점은 긴스시입니다. 로컬 느낌 제대로 풍기는 긴스시는 캐널시티에서 도보로 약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오마카세로 유명한 집이지만 가격이 꽤나 부담돼서 저희는 세트 메뉴를 시켰습니다. 세트 메뉴도 한 피스씩 플레이트에 놓아주시는데 스시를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음식을 먹는 내내 눈도 즐거웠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주시는데요. 유자향이 담겨있는 알싸한 맛의 이 물은 마지막으로 입가심하는데 좋았습니다. 호텔에 와서 인터넷 면세점에서 저렴하게 구매한 아기용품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구매한 것들은 쿠팡과 가격을 비교해 보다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첫 번째는 스와비넥스의 실리콘 양손컵입니다. 식기세척기와 전자레인지가 사용이 가능해서 사용하기에 편리할 것 같았고요. 빨대가 있어 컵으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이유식 그릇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가볍고 부드러운 소재이기 때문에 아이가 사용하기에 안전할 것 같았습니다. 다음은 스와비넥스 올 실리콘 쪽쪽이입니다. 디자인이나 색상이 제 마음에 쏙 들어서 구매했는데 쪽쪽이는 아이에게 맞는 것을 찾아야 된다고 하던데요. 면세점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서 아기에게 시도해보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마더웍스의 실리콘 멀티 스트랩입니다. 쪽쪽이를 걸어둘 수도 있고 치발기나 딸랑이 등을 걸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실리콘 손가락 칫솔, 아기 네일 케어 세트입니다. 다음은 마더케이 일회용 외출 패키지입니다. 외출 시에 매번 젖병이나 소독 필요 없이 젖병에 지퍼백만 교체해주면 됩니다. 제 생각에 일본에서 라면을 먹는 것은 관광 코스나 다름없는 것 같습니다. 아침 식사로 일본 삼 대 라멘인 이치란 라멘을 방문했고요. 주문용지에 재료 선택을 해야 하지만 한글도 있어서 어렵지 않습니다. 맵기 선택에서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 단계부터 추천드리고요. 개인적으로 신신라멘의 맛과 면발이 저는 더 좋았고요. 남편은 이치란 라멘이 더 좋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장하기에는 이치란 라멘이 좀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태교여행에서 아기용품을 사기 위해 많은 분들이 라라포트를 가는데요. 하카타역 버스터미널 일 층 십삼 번 플랫폼에서 사십사 번, 사십오 번 버스를 타고 약 이십 분 정도 이동하고요. 건담이 보이는 건너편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저는 텐진에서 실패한 파란 색상의 젤리캣 인형을 찾기 위해 일 층 에브리데이 홈스토어에 들렸는데요.
아, 미피도 귀엽다. 파란색, 파란색.
귀여운 미피 인형들과 젤리캣 인형들이 있었지만 아쉽게도 제가 원하는 색상은 없었습니다.
파란색 없어. 아, 없다.
한국인들이 태교 여행으로 후쿠오카에 오면 꼭 들린다는 아카짱혼포입니다. 라라포트 쇼핑몰 삼 층에 위치해 있고요. 아카짱혼포에는 다양한 아기용품이 있지만 옷은 가성비가 좋은 니시마츠야에서 구매하려고 과감히 저는 넘어갔습니다. 첫 번째로 찾은 용품은 유모차 신발 클립과 유모차 담요 클립입니다.
우리나라에 비싸더라고.
아기 신발과 담요를 찝어서 유모차에 걸어놓고 다니는데 꽤나 유용하다는 후기가 많았고요. 우리나라엔 이런 귀여운 제품은 없어서 고민 없이 구매했습니다. 구강 티슈는 신생아부터 전인하는 시기까지 사용된다고 하고요. 오일 면봉은 아기 피부는 건조하기 때문에 오일이 있는 게 보습에도 좋다고 생각해서 구매했습니다.
이게 접착제 붙여있는 접착면봉. 이게 오일이 묻혀져 있는 오일 면봉.
에디슨 바나나 치발기는 아기들이 좋아한다고 해서 많이들 구매하시는데요. 저는 쿠팡에 비슷한 디자인의 케이스랑 스트랩까지 있는 세트가 있길래 따로 구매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제품은 스키나베브 입욕제입니다.
음.
따로 헹굴 필요가 없는 입욕제라고 하고요. 오히려 헹구지 않아야 아기 피부 보습에 좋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다들 꼭 사가시더라고요. 손목 아낄 수 있으면 아끼는 게 좋으니까 헹굼 한번 덜 하면 좋겠다 싶어서 저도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으론 고바야시 헤어 패치입니다. 핑크색이 이마에 붙이고요. 영 세에서 이 세까지 사용합니다. 파란색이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사용하고요. 겨드랑이, 목, 다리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다음 제품은 호빵맨 딸랑이입니다. 소리가 쨍하지 않고 아이들이 좋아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추천을 많이 하고요. 손을 잘 못 다루는 아이들에게 이런 솜으로 되어 있는 재질이 플라스틱이나 실리콘 딸랑이보다 아이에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인기템 리첼 이유식 스푼입니다. 이유식이 뜨거우면 색상이 변하는 이유식 스푼인데 쿠팡에 온도 감지되는 더 귀여운 게 있어서 저는 이 제품은 패스했습니다. 다음은 귀여운 과즙망인데요. 쿠팡도 괜찮은 제품이 있었지만 가격도 비슷하고 이 제품이 더 이뻐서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막
그 다음에는 캐릭터 턱받이도 많이 사가시는데요. 어느 분 후기를 보니 목 쪽이 다소 날카롭고 좁다는 말이 있어서 손이 잘 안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목 부분이 좀 날카롭대요.
여러분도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패스.
베이비병 턱받이도 많이 사가시던데 쿠팡에 나온 가격과 별 차이가 없어서 저는 차라리 한국에서 구매하려고 패스했습니다. 그 다음은 쪽쪽이 클립과 쪽쪽이를 많이 사가시던데 개인적인 엄마 취향으로 캐릭터 그려져 있는 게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한국에서 구매하는 가격과 퀄리티를 비교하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 충동 구매를 줄였고요. 그렇게 아카짱 혼포에서는 엄청 많은 제품을 구매하진 않았습니다.
이 층에 들어가자마자 니시마츠야.
그러나 유아동 옷이 가성비 있기로 유명한 니시마츠야에서는 눈이 돌아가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들었는데 이것도 몇 개 들었냐. 열 피스 들은 것 같은데 가격이 이거밖에 안 해.
우리나라에서는 아기 옷들이 정말 비싸잖아요. 디즈니 제품도 있었고 탐나는 것들이 많아서 이것저것 듬뿍 담아서 샀는데도 만 천 엔 정도밖에 안 나왔답니다.
그 다음 장소는 프리미엄 다이소라고 불리는 스탠다드 프로덕트입니다. 하카타역 버스터미널 오 층에 위치해 있고요. 다이소랑 붙어 있습니다. 원목으로 된 아기 장난감들도 많고 주로 스탠다드라고 적힌 가방 장바구니, 보냉백을 많이 사가는 편입니다.
방은 요런 거.
그 외에 일본스러운 것들도 많아서 기념품들도 이곳에서 살만하겠더라고요. 저도 아기방에 사용할 바구니와 스탠다드 가방을 구매했습니다. 쇼핑 일정을 끝내고 방문한 곳은 오니기리 고리짱 주먹밥 집입니다.
한글로도 있다.
일본에서 삼각김밥을 경험하고 싶어서 꼭 방문하고 싶던 곳인데요. 많은 분들이 메뉴 추천으로 구운 된장 치즈밥과 네기토로나 연어알 토핑 조합으로 된 오니기리를 추천하셨습니다.
응, 맛있다.
매장에서 먹으면 다소 생소한 일본식 차밥 오차츠케를 셀프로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요. 오니기리를 조금 남겨서 토핑 넣은 차에 말아먹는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메뉴들은 다 맛이 무난했고요. 저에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그 후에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를 산책하면서 캐널시티에 있는 타코야키집 츠키치 긴타코에 방문했습니다.
어, 오빠 생맥주 먹으면 되겠다.
타코야키 또한 제가 일본에서 꼭 먹고 싶던 음식이었는데요. 딱 제가 생각했던 맛으로 남편의 맥주를 뺏어 먹고 싶더라고요. 그 다음엔 같은 건물에 있는 캐널시티에서 타카오 템프라라는 튀김 전문 식당을 방문했습니다. 바삭한 튀김이 인상 깊었지만 튀김옷의 간이 좀 저에겐 아쉬웠고요. 또 이 집의 방식이 바 형식의 테이블에 앉아있으면 내가 주문한 것에 맞게 튀김을 배분해주는 방식인데 저희가 주문한 세트 메뉴에서 야채 종류의 튀김이 몇 가지나 빼먹고 마감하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이의를 제기했고 직원의 실수인 것 같다면서 개수에 맞게 튀김을 주어서 마음이 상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내용을 말하는 이유는 앞차례 저희의 다른 주문에도 실수가 있었고요. 몇 개의 어느 튀김이 나갔는지 체크를 하는 것 같지 않아 저희 같은 피해를 볼 수 있기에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캐널시티에는 분수쇼가 있는데요. 튀김집 앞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닥 대단한 분수쇼 같진 않고요. 나름 흥미롭긴 했습니다. 여행 마지막 날 맛집으로 방문한 곳은 우동집인 타이라입니다.
알았다.
우엉튀김 우동 맛집으로 면발이 쫄깃하고 탱글하기로 유명한데요. 우동에 들어있는 튀김이 전날 튀김 전문점에서 먹었던 튀김보다 더 바삭하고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메뉴에 유부도 있는데 우리가 아는 맛으로 그냥 맛있습니다. 남편은 추가적으로 냉우동도 주문하였는데요. 제가 먹었던 느낌으로는 튀김 우동이 완전 제 취향이었습니다. 그 다음 방문한 곳은 야나기바시 시장입니다. 자그마한 시장인데 이 속에 엄청난 어묵 맛집이 숨어져 있습니다.
원하는 어묵을 바구니에 골라서 그 자리에서 바로 튀겨주시고 자그마한 테이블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와, 너무 부러워. 진짜 부럽다.
캔으로 된 레몬사와도 있고 음료도 있으니 간단하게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포장도 가능하답니다. 저는 사실 별 기대 안 하고 간 집인데 누군가 후쿠오카에 간다면 꼭 한번 방문하라고 추천하고 싶은 집이었습니다. 사박 오일의 바쁜 일정들을 끝내고 한국에 돌아가기 전에 피로한 몸을 풀고 싶어 임산부 마사지도 가능한 곳을 찾았는데요. 대부분 임산부는 받아주지 않더라고요. 텐진 지하상가에 위치한 라피네에서 발 마사지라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꼼꼼하게 빈틈없이 마사지를 해주시는데 남편과 저 모두 굉장히 만족스러운 마사지였습니다. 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시간. 일본에 올 때는 저희가 캐리어 하나를 텅텅 비워서 왔는데 돌아갈 때는 우리 노빵이 용품들로 캐리어가 빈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편리한 관광을 위해 카고패스라는 딜리버리 서비스를 이용하였는데요. 호텔에서 짐을 맡기면 후쿠오카 공항에서 찾을 수 있고 짐의 크기별로 가격은 다릅니다. 하지만 마지막 날까지 일정이 있다면 이 카고패스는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사박 오일의 일본 후쿠오카 태교 여행이 끝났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다니고 아기용품을 살 생각으로 설레던 시간들을 영상으로 다시 보니 벌써 그리워집니다. 저는 이제 출산 예정일이 약 이 주도 안 남았는데요. 태교 여행 가시려고 이 영상을 찾아보신 분들은 에너지를 다해 남편과 둘이서 좋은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